맛동산 먹고 즐거운 파티.
안녕하세요. 맛동산의 김현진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김포 고촌 캐슬앤파밀리에 2단지인데요. 예전에 저희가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었죠. 네, 지금 보시고 있는 곳은 2단지 99A 타입 39평형이고요. 저번 주에 입주자 사전점검이 있어서 저희가 한번 다녀왔습니다. 현재 가격은 분양가에서 프리미엄이 합쳐져서 5억 초반대로 나와 있고요. 입지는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김포 골드라인 고촌역과는 다소 거리가 있어서 역세권으로 보기는 어렵지만 김포에서 서울에 가장 가까운 위치라고 볼 수가 있어서 관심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특히 마곡에 입주한 많은 이제 상업시설들과 근접성이 이제 훌륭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모양이나 구조는 이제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역시 요즘 아파트답게 잘 지어진 것 같고요. 주방과 거실이 확 트여 있어서 이렇게 넓은 느낌을 주고 있고요. 이곳은 비행기 소음을 많이들 우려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직접 가서 이제 보니까 창이 굉장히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전혀 소리가 안 들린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잘 되어 있었고요. 안방에 붙어 있는 이 드레스룸이 참 구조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넓고 역시 요즘 사람들은 예전보다 더 어떻게 보면 옷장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를 고려해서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요번에 이제 사전 점검을 통해서 입주자들이 이제 보고 갔는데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고 그렇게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가격도 특별히 불안한 요소는 없을 거라는 전망인 것 같습니다. 고촌 일대와 캐슬앤파밀리에 대한 내용은 기존에 이제 올라왔던 방송을 한 번 더 참고해 보시면 더욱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